그래서 이게 신은 아무나 받냐라는 말이 나오는 거거든.
음. 제자가 될 사람들은 앉기도 전에 보여요? 들어오면? 이렇게 눈이 마주치면 알아요?
알 때도 있고 모를 때도 있는데 제자 깜이면 어느 정도 행동에서도 보이고 말투에서도 보이고 어, 어느 정도는 느낌이 있죠.
음. 음. 아.
음,
그러면 이 사람이 받아야 된다.
음,
아니면 어, 안 받고 그냥 기도만 해도 된다.
음, 음, 당연하지.
이것 역시도 그러면은 만약에 안 받아도 되는데 받게 됐어.
음, 음.
그 사람이 진짜 불릴 수 있는 신이 될 수 있나요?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안 받아도 되는데 받았다.
음. 음. 그냥, 그냥 조금 기운만 있다 했는데 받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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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그 사람은 이제 불릴 수가 있는지.
나는 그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거는 신령님에서 도와주어야 되는데 우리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사람이 똑똑해도 신령님에서 신이 아니면 못하는 거고 신령님이 영검하게 오셨어도 사람이 똑바르지 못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신은 아무나 받냐라는 말이 나오는 거거든.
음.
인간은 공부를 하겠지.
어, 그쵸.
그렇지만 인간이 똑똑하고 공부한다고 될 일이 아닐 거란 말이지.
아.
신명하고 인간하고 제자의 마음가짐하고 신령님의 도수, 도법하고 요거가 맞아줘야 공부도 어느 정도 해야지 올라가고 뭐 이게 있지.
음. 어.
음. 어느 힘이 들어. 힘이 들어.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만약에 하다가 도저히 안 돼.
음.
그러면은 뭐 퇴보를 한다, 퇴송을 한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일반인처럼 다시 살 수 있어요?
살 수는 있죠.
살 수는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걸 그렇잖아. 사람 인간이 간절해야지. 아예 미련을 버리고 또 기웃기웃거리고 이러면 또 그 모양이 되겠지만 아예 확실하게 사람이 마음을 다 잡고 포기할 건 빨리 포기하고 안 되는 건 빨리 안 되는 거라고 인식을 해야지.
음. 네. 그러면 또다시 이제 인식을 제대로 못하고, 그러면 이제 그게 계속 반복될 수도 있는 거네요. 내내.
반복되죠. 그러니까 사람도 정신을 빨리 차려야 되고.
음.
응.
단념도 빨리 해야 되고.
어. 근데 일단은 이 세계에 발을 디뎌 놓았다라고 하면 그렇게 조금은 힘들어. 애초부터 잘 생각을 해서 해야 돼.
애초부터. 어.
안 되는 사람은 어떻게든 또 퇴보를 하고 퇴송하고 뭐 이게 반복이란 말이야. 그게 될 수가 없는 거잖아. 쉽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
그럼 만약에 신내림을 받을 때 신이 오신다고는 하는데 그 당시에 허주가 와버리면 이걸 만약에 퇴치를 못하면 계속 반복이 될 수가 없는 거, 반복될 수밖에 없는 거네, 지금 상황 자체가.
응, 응, 없죠. 어.
음.
그래서 판가름을 잘 해야지. 허주가 들어가지고 잘못해버리면은 오만 가지 만만 가지 볼 거 안 볼 거 다 보게 되고 이런 풍파 저런 풍파도 다 겪게 되고 위험하죠, 아주.
그러니까 쉽게 내리고 쉽게 퇴송 같은 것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응.
그리고 지금 촉망받는 직업이잖아요, 무당이.
그래. 미치겠다.
그치?
응. 참 유행처럼 돼버렸어. 참. 나도 어이가 없습니다. 나도. 그냥 모르겠어요. 내 입장에서는 둘 다 다 문제야. 응. 모르니까 왔을 거고
그죠.
그 돈만 보고 욕심을 내서 사람 하나 인생 생각지도 않고 누가 그렇게 하라니? 요렇게 하는 그 책임을 떠 넘기는 것도 문제일 거고 또 하는 애들도 무슨 무당이 무슨 무슨 막 그냥 말만 하면 돈 벌고 그냥 뭐 하는 뭐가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뛰어들은 그런 사람도 문제인 거고 누가 옳다 그렇다라고는 나는 모르겠고 둘 다 다 어, 아유, 어, 둘 다 다 정신 차리세요.
쌍방과실. 쌍방과실.
그냥 이러고 싶어 그냥 정말.